이백칠십구 번 갈게요. 이백칠십구 번도 가보시면 분모는 지금 인수분해가 돼 있고 분자는 인수분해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다시 전개를 해서 인수분해한 다음에 분모 분자랑 간단하게 약분할 수 있는 것들 찾아주는 문제 아닐까 싶습니다. 전개하면 x제곱 y의 마이너스 엑스와이제곱에다가 더하기 z제곱의 x 마이너스 zx제곱에다가 플러스 y제곱의 z 마이너스 yz의 제곱 이렇게 되고, 얘도 마찬가지로 엑스이차 와이이차 제트이차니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하면 되겠다. 그래서 x제곱 묶어주면 y 마이너스 z가 되고, 그 다음에 x를 갖고 있는 애들 묶어주시면 마이너스 x로 묶을게요. y제곱에 마이너스 z제곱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쩌리들, 어 이게 쩌리가 아닌데 여기가 쩌리죠. 쩌리들 와이제트로 묶어주시면 와이 마이너스 제트가 될 것이다. 그러면 우리 공통인수 와이 마이너스 제트가 존재하고요. 묶어주시면 x제곱에 마이너스 y 플러스 z의 x 더하기 와이제트가 되는 걸 볼 수 있다. 그래서 인수분해 마무리 지어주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y에 엑스 마이너스 z가 돼서 분자도 인수분해 끝났죠. 그 다음에 분모에는 x 마이너스 y, y 마이너스 z, x 마이너스 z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그냥 나온 김에 설명을 할게요. 지금 x는 y 아니고 y는 z 아니고 z는 x 아닙니다 라는 의미가 여러 의미가 있어요. 당연히 이제 분수가 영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조건이 있을 수도 있고, 우리가 공통인수를 약분하자 이렇게 약분을 한, 할 때도요, 영이 아니라는 전제가 있어야지만 약분이 가능하죠. 영이 아닌 수여야지만이 분수가 존재하고 그래야 약분도 가능하다. 그 의미로서 조건을 준 것이다. 그래서 다 약분해 주시면은 뭐야? 분모 분자 결국에 같고 답은 일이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참 쉽죠?